정보들이 없어서 고생 많이 했잖아. 그래서 오늘 캠핑 초보 분들을 위해서 어, 하나 알려드릴게요. 자, 이게 보면은 이렇게 보면 이, 이게 이제 카라비너라고 해요. 음. 카라비너. 축구, 아, 축구래. <laughs> 캠핑, 캠핑 용품점 가면 카라비너 팔아요. 이 카라비너를 여기 보면 트렁크에다 차크닉 또 뭐 캠핑 하시는 분들 여기다 꽂는단 말이야. 그 이유가 왜 꽂냐면 이거를 꽂지 않고 이렇게 문을 열어놓으면 차가 방전이 돼요. 이게 배터리 소모량도 많고, 어, 그래서 차가 방전되면 시동이 안 걸릴 수 있어요. 그래서 우리가 이 트렁크 문을 열고 뭔가 캠핑을 즐길 때, 차크닉을 즐길 때 카라비너를 있어야 돼요. 그리고 카라비너에다가 이렇게 삼각형 요거를 어, 이렇게 달아놨어요. 왜냐? 또 이게 카라비너 꽂은 상태에서 뭐, 뭐 다니다 부딪힐 수도 있고 또 문을 그냥 닫으면 안 되기 때문에 그래서 요거를 어떻게 하느냐? 하나가 아니라 두 번이에요. 두 번. 딸깍. 자, 해볼게요. 하나, 둘. 자, 두, 두 번. 어, 됐다. 두 번. 이렇게. 완전히 딱, 딱, 딱 해서 이렇게 꽂아 놓으면 이제 차가 방전이 안 돼요. 이게 문이 닫혀 있다고 인식을 하는 거예요. 자, 이러고 캠핑을 즐기시면 됩니다. 그리고